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생방송이 연결이 안 돼서 이 녹화로 다시 여러분에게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믿음의 선포하죠. 다 같이 시작. 우리는 행복합니다. 주님과 동행합니다. 날마다 예배하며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며 예수 이름으로 승리합니다. 우리 가정 화목합니다. 사랑이 넘칩니다. 우리 부부 존중하며 자녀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만 섬기는 우리 가정 천국입니다. 우리 교회 선교합니다. 주님의 뜻을 품었습니다. 모든 민족이 구원받도록 복음을 전파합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교회 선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우리들의 신앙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 안에 율법적인 면과 복음적인 면이 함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믿음의 법이다 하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율법적인 면은 전통이나 규율을 따라 지켜야 하는 이 외적인 행위가 강조된 반면에 복음적인 면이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우리의 마음 안에서 일어난 변화, 특히 이 내면적인 믿음을 더욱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과 또 사도 베드로 간에 있었던 일화를 예를 들면서 어떤 것이 참된 믿음인가, 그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당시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유대인들의 사도로서 그들의 신앙을 이끌어가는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제 안디옥에 왔습니다. 안디옥은 이방인 교회죠. 그래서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물론 이 이방인들은 안디옥 교회의 크리스찬들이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교제를 했어요. 자, 그런데 12절을 보니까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갔다. 여기서 말하는 할례자들은 유대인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 이들도 교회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온 유대인 지도자들이 안디옥에 왔는데 베드로가 자기가 처음에 왔을 때 안디옥에서 그 이방인 크리스찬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교제를 잘 했는데 이 예루살렘에서 또 다른 지도자들이 왔을 때 그들을 보고 갑자기 두려워하며 함께 먹던 안디옥 교인들, 이방인들을 떠났어요. 왜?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갔어요. 자, 이 말은요, 이 베드로가 이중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안디옥의 이방인 크리스찬들과 식사를 잘하며 잘 지내다가 갑자기 예루살렘에서 온 교회 지도자들을 보자 태도를 바꿔서 안디옥 성도들과 함께하던 식사 자리를 떠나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이유는 있죠. 그들의 율법에 의하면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니까 베드로에게는 두 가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율법적인 면과 복음적인 면. 이 안디옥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 기쁜 교제를 나누고 이 복음 안에서 서로 믿음이 함께 있다가 별안간 예루살렘에 율법적 동료들이 오니까 율법의 사람으로 순식간에 변해버린 거예요. 근데 12절에 보니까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네, 이 두려움.
여러분, 우리 안에 가끔 두려움이 생길 때 우리는 변하기 쉽습니다. 이 베드로에게도 마찬가지로 두려움이 생기니까 그가 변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이 다 떠나도 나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죽기까지 따르겠습니다 하고 호언장담을 했는데 정작 예수님이 잡히고 예수님이 잡혀가는 모습을 보고 베드로는 두려웠어요. 그때 <clears throat> 그 가야바 법장에서 숯불을 불을 피우고 있는 가운데 어떤 여종이 베드로에게 당신도 예수님의 제자 아닌가요? 했더니 그 두려움이 생긴 그 순간부터는요, 베드로가 아니라고, 나는 예수를 모른다 하면서 예수님의 배반자가 되고 말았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우리를 실패시키는 아주 나쁜 그러한 영적으로 보면 이 바이러스 같은, 나쁜 바이러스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이 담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리 안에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안디옥 성도들을 떠납니다. 두려워서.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13절을 보니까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가장 큰 리더였던 베드로가 그런 태도를 보이니까 이 같이 있던 남아있던 유대인들도 베드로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심지어 바나바까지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 한 사람 때문에 여러 유대인들이 흔들리게 돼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지금 이 상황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외식에 유혹되었다. 외식이란 말은 hypocrisy, 속과 겉이 다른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처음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안디옥에 있는 크리스찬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함께 기뻐하고 같이 잘 지냈어요. 처음에는 정말 베드로가 올바랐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할례자들, 그들을 보자 두려움이 생기고 그 상황 때문에 베드로가 갑자기 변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 외식이라는 것은 유혹되었다는 말은 사람을 통해서 끌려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할례자들을 보고 마음이 변해서 끌려가게 된 거예요. 처음에 베드로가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것은 아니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외식하는 것을 무척 싫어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을 보며 이 외식하는 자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호되게 책망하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상황을 보고 베드로를 책망합니다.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너는 지금 복음의 진리를 따라 행하지 아니하였다. 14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렀다. 자, 그럼 여러분, 복음의 진리란 무엇인가? 우리가 올바로 알아야 할 필요가 있겠죠. 베드로가 이렇게 마음이 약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은 흔들리지 말라, 외식하지 말라 하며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행하라고 말하는데, 복음의 진리란 바로 16절에 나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안다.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다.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로운 믿음의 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이다. 그리고 율법의 행위로는 의로워질 육체가 없다. 하나도 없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선언인 줄 믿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치르시고 나를 위해 죽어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구원의 역사가 나를 의롭게 한 것인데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의롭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신앙이 행위의 바탕을 두면요, 결국 외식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행위는 항상 완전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식하는 자가 되면, 행위의 바탕을 둔 신앙을 갖게 되면 결국 어느 순간에 가서는 마음의 기쁨도 없고요, 평강도 없고요, 두려움이 자꾸 생기고요. 이렇게 신앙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외식한다는 것은요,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내 행위로는 옳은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것. 그러니까 베드로가 한 이 모습이 딱 외식하는 거예요. 결국 자신을 속이는 죄를 짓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제 결론이 이렇게 납니다. 19절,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예, 율법에 대하여는 죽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다시 산 것입니다. 이것을 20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기가 막힌 진리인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실은 그때 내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다. 나도 함께 십자가에 죽었던 것이다. 현실적으로 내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던 시간이었지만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죄가 십자가에서 사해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이 복음의 새 구원의 역사를 내가 내 안에서 이미 경험한 것이다. 그래서 나는 육체 가운데 살고 있지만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고, 내가 산다는 것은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진리인가요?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 안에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행위로, 율법의 행위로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제가 생방송하는 중에 인터넷 문제로 방송이 송출되지 못하고 뒤늦게 다시 녹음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올리기 위해서 오늘은 기도 시간을 길게 갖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요 중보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시간 내셔서 교회 나와 기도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우리 성전에서 모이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통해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6월의 선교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또 교회, 또 나라와 민족, 또 우리 선교사님과 주의 종들을 위해 힘껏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